K잼민 구독 좋아요.
안녕하세요, K잼민입니다. 오늘은 프나펑 모바일을 할 겁니다. 그러니 구독하세요. 구르트. 전 못하니까 easy mode로 할게요. 왜 시작이 안 돼? 제 목소리 킹받나요? 어쩔 티비.
뭐였지?
이제 소리가 사라집니다. 약.
One, two, three, go!
뭐죠? 이 체리는 아, 폭탄 대가리였군요. 이래도 못하네요. 이제 좀 하는데? 그냥 취소. 못하네요.
와, 이겼다.
Two, three, go!
뭐였지?
아니, 고자라니!